아... 편집 중이었고요. 여기는 제 발리 우붓 숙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석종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배경이 좀 다르죠? 오늘은 제 주식 얘기를 좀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꽤나 많은 분들이 또 최근 좀 업데이트 좀 해달라. 제 옛날 영상들 보시면은 또 주식 얘기 많이 했잖아요. 거의 매수를 안 하기도 했고요. 중간중간 이런 거 업데이트를 좀 했었어야 되는데 저희 멤버십 단톡방에만 막 자주 포트폴리오랑 거래 내역 이런 것들 올리고 유튜브 일반 영상에서는 주식 얘기가 좀 소홀했던 것 같아서 이 김에 좀 현재 상황 같은 거 시원하게 얘기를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 켰습니다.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우선 설명을 드리자면은, 저는 주식 투자, 그 중에서도 주로 배당 투자로 매달 배당금을 받아서 해외여행하는 서른한 살 파이어족 윤석종이라고 하고요. 제 채널 영상들을 보시면은 과거에 뭐 얘기를 했었던 게 있습니다. 보면은 첫 영상부터 이랬죠. 제가 월 배당금 오백만 원 받는 서른 살 해외 거주 파이어족의 현실 하면서 이제 썸네일에는 집살 돈으로 배당주를 샀어요 해가지고 제 첫 영상 올렸을 때가 유월 이십육일이죠. 지금 시월 이십오일이니까 정확히 한 사 개월 전이네요. 그때 사 개월 전에도 제가 뭐 어떤 종목을 구매를 했는지, 매달 얼마 정도의 배당금을 받는지 등등을 어느 정도는 공개를 했었던 것 같은데 중간중간 뭐 자세하게 설명할 수 있는 기회는 마련되지 않았던 것 같아서 오늘 영상에서 좀 제가 어떤 방식으로 해외여행을 하고 있으며 어느 정도의 자산 규모를 갖고 있는지, 그리고 올해 투자 성과는 어느 정도 되는지 허심탄회하게 얘기해 볼 수 있는 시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단 제 옛날 영상들을 보시면은 제가 지난 칠월 이십일일 날 치앙마이 영상 올렸었는데 제 삼성전자 평단이랑 수량을 공개를 했었어요. 그때 당시에 오만 사천육백 원 평단에 보유수량 오백사십구 주를 보유를 했고 한 삼천만 원 정도 매수를 했었죠. 그때 당시 영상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십사 퍼센트의 수익이 나면서 칠백이십만 원 평가이익이 나오고 있는 상황을 제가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건 실시간으로 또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제가 그 당시에 이런 말씀을 드렸었어요. 삼성전자는 전고점을 무조건 넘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그 근거와 지금 글로벌 파운드리 업계 동향 같은 거에 대해서 조금 짤막하게 설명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아예 이건 내가 영상을 만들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렇죠? 제가 삼성전자가 곧 미친 폭등을 하게 될 이유라는 영상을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팔일, 지금으로부터 삼 개월 전에 올렸었습니다. 아무튼 저는 제가 내뱉은 말, 주식 투자자로서 제가 내뱉은 말을 나는 오른다고 해놓고 어느 정도 익절 치고 빠지는 게 아니라 저는 항상 저희 멤버십 단톡방에도 저는 언제 매도를 했으며 언제 뭘 샀으며 이런 것들을 전부 다 공개를 하고 있거든요. 저는 현재도 그때 매수했던 수량 그대로 들고 있습니다. 오만 사천육백 원 평단 그대로고 보유수량도 오백사십구 주, 평가이익은 이천사백만 원 늘어났어요. 저는 그 당시에도 삼성전자에 대한 확신이 있었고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막 주식이 오른다고 말해놓고서 나만 익절하고 그런 행동을 하진 않는다. 그리고 제가 첫 영상에서 아예 종목을 찍어드렸었던 종목이 있을 거예요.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제가 이 종목을 굉장히 추천해왔다는 걸 아실 건데, 종목명이 코덱스 이백 타겟 위클리 커버드 콜이에요. 얘는 이제 연 배당금 규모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 그렇다는 거는 일억 투자 시 매년 천오백만 원 정도 배당이 나온다는 건데, 제가 이거를 지난 사월에 분할 매수를 통해 가지고 일억 오천 정도를 이제 원금을 투자를 했어요. 그래서 현재 기준 평단은 구천육백육 원, 보유수량은 만 오천칠백칠십 주, 원금은 삼십육 퍼센트 올라서 오천오백만 원의 평가이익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저는 이걸 팔 생각이 없는 게, 제가 원금 일억 오천 투자한 이 주식에서 매달 배당금이 한 이백오십만 원에서 이백칠십만 원 정도 들어오고 있어요. 제가 한번 볼까요? 지난 오월 십구일 날 이백십육만 사천이백삼십 원, 유월 십칠일 날 이백삼십삼만 오천오백 원, 칠월 십칠일 날 이백오십만 육천칠백칠십 원, 팔월 십구일 날 이백오십삼만 칠천구백십 원, 구월 십칠일 날 이백오십삼만 팔천구백칠십 원, 시월 십칠일 날 이백칠십일만 이천사백사십 원. 그러니까 주가가 오름에 따라서 배당금도 이렇게 이백십만 원에서 이백칠십만 원으로 올라갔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배당소득세를 떼지 않기 때문에 금융소득 종합과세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배당소득이나 이자소득 같은 걸로 이천만 원 이상 일구면은 그게 종합소득세 산입이 돼서 종합소득세를 내야 되고, 이 소득 전체가 이제 내 소득 구간을 올려버리기 때문에 건강보험료까지 올라가야 돼요. 근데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런 영향을 전혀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깡현금으로 저에게 세금 없이 들어온 배당이고요. 전 일억 오천 원금 투자로 매월 이런 식으로 배당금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배당 투자를 통해서 걱정 없이 무기한 해외여행을 할 수 있는 것이기도 하고요. 되게 안타까운 사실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과거에 부부 여행 유튜버였는데 전세금 일억을 빼가지고 여행을 한다는 컨셉으로 매 영상 끝에다가 자기들이 얼마를 소모했는지 가계부를 적어놓는 유튜버분이 계셨어요. 그럼 그분들이 현금을 그렇게 쓰지 말고 일억을 저같이 이제 배당 투자를 통해 가지고 소모를 좀 줄여봤으면 어땠을까? 필요시는 조금씩 조금씩 매도를 통해 가지고 현금화를 시키든지 이랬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이분들은 아예 현금 일억을 다 써버리셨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칠 개월째 영상이 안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나이가 이제 사십 대 한 중반쯤 돼 보이시는 딩크 부부신데 이제 유튜브를 완전히 전업으로 하셨다가 이제는 영상이 안 올라오고 있어요. 이런 거 보면 되게 안타깝죠. 금융 지식이 좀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제가 올해 투자 성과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올해 사월에 한 삼억 구천만 원 정도를 주식에 매수를 해놨었고요. 그때 이후로 배당금을 포함한 순자산 증가가 한 일억 오천 정도 되고, 그래서 지금 제가 보유하고 있는 순자산이 한 오억 중반을 조금 넘는 상태가 됐습니다. 제가 미국 빅테크에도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그냥 종목 공개도 해드릴게요. 워낙 많이들 제 포트폴리오 궁금해 하시니까 제 채널 멤버십 만 원 이상 가입하신 분들은 뭐 제가 맨날 이제 뭐 샀으면 뭐 샀다, 뭐 팔았으면 뭐 팔았다 이런 식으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런 의문이 없는데, 영상만 보시는 분들은 제가 사기꾼이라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제가 지금 한 팔만 불 정도를 미국 주식 보유를 하고 있고요. 한국 돈으로 치면 일억 천만 원, 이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냥 뭐 미국 빅테크 들고 있습니다. 지난 팔월에 제가 원래 미국 배당주를 들고 있었는데 그때부터 이제 제가 금융소득 종합과세자가 된 거예요. 매년 이천만 원 이상의 과세 배당이 나왔기 때문에 그 이상 받으면은 제 사업소득이랑 섞여져 가지고 어차피 받아봐야 얼마 받지도 않겠는 거야. 그래서 전부 그냥 매도를 하고서 이렇게 미국 빅테크로 전환을 했고요. 특히 에이엠디 같은 경우는 지금 사십팔 퍼센트 이익이 나오고 있죠. 저는 티에스엠씨라는 종목에 대해 굉장히 많이 추천을 드리고 커뮤니티 게시글에서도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저는 지금 돈 있다면 아마 티에스엠씨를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또 멤버십 얘기가 나오는데, 멤버십 가입하시면 좋아요. 멤버십 만 원 이상 가입하시면은 혼자 투자하기 외롭잖아요. 그래서 멤버십 단톡방 들어오셔서 투자하실 수도 있고 그런데, 아무튼 거기서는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걸 다 정리를 할 거고, 연말에는 이제 에스지오브이라는 미국 단기채 이티에프를 구입을 해가지고 파킹을 조금 해놓다가 조정이 좀 찾아오면은 큐큐큐아이나 이제 디보 같은 이제 배당 주식을 투자를 할 거예요. 지금 이해를 못하셔도 상관없는데, 아무튼 저는 배당으로 매월 현금 흐름을 만들어서 투자를 하고 싶은 사람이라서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올해 받은 배당금 규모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올해 사월에 이제 제가 새로운 정권 들어서기 전부터 지금 가지고 있는 규모의 포트폴리오를 거의 다 완성을 시켰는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사천오백만 원 정도의 배당을 받았습니다. 지금 시월까지. 그래서 매월 한 사백오십만 원 정도의 배당금을 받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손익은 일억 천사백만 원에 이제 지금 평가이익이 나고 있고요. 근데 이건 전부 다 배당주가 포함되어 있는데도 지금 이런 이익을 보고 있다는 상황을 말씀을 드립니다. 뭐 이 정도면 제 투자 포트폴리오는 거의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여기서 뭐 좀 추가될 것들은 제 과거의 영상들에서 많이 공개를 했던 것 같아요. 심지어는 지난 바로 전에 올렸던 태국 영상에서 뭐 아이에스에이에서 뭘 매수를 했는지, 일반 계좌에서 또 추가로 매수한 국내 covered call 배당주에 대해서도 어 그냥 종목 말씀드릴게요. 라이즈이백 weekly covered call인데 얘로도 지금 꽤 재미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오천만 원 순매수한 배당주인데 매달 팔십만 원 정도가 비과세로 현금으로 배당이 나오고 있고요. 제 평단은 팔천삼백육십이 원이고 현재가는 만 팔백오 원입니다. 이십구 퍼센트의 평가이익을 보고 있고 천사백만 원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비과세 배당으로 한 달에 이백칠십만 원 플러스 팔십만 원이니까 대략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로 아이에스에이 계좌라는 절세 계좌에서 매수한 금융주 이티에프에서도 오십만 원 정도씩 들어오니까 거의 한 사백만 원, 사백십만 원 정도의 배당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막 제가 과거에 너 월배당 육백만 원 받았다고 어그로 끌지 않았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실 분들이 계신데, 그때 당시엔 실제로 육백만 원씩 받았습니다. 제가 배당주 비중이 굉장히 컸을 때, 지금처럼 이제 미국 빅테크 투자 안 하고 에스피와이아이라는 이제 미국 주식 covered call, 콘이라고 하는 covered call 이런 애들을 조금 들고 있었을 때는 한 달에 팔백오십삼만 사천오백칠십구 원 들어온 적도 있었어요. 이거는 아예 제가 그 달에 어떤 주식에서 얼마가 들어왔는지를 아예 목록으로 띄워드릴게요. 제가 어그로 끌고 싶었으면 이 달 배당금을 근거로 제가 어그로를 끌겠죠. 매달 월 배당 팔백만 원씩 나온다 이런 식으로. 근데 저에게는 사실 이 배당이 사백만 원을 받으나 육백만 원 받으나 어차피 절대 돈을 놀리지 않을 거기 때문에 큰 상관이 없고, 제 스스로 같은 경우는 원체 소비를 안 하기 때문에 이 티셔츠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칠 년 입었습니다. 목 늘어난 유니클로 티셔츠고요. 저는 소비를 거의 안 하기 때문에 제 영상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거의 뭘 사질 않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아이폰 십칠 프로인데 이걸 왜 샀냐? 제가 원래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를 거의 일 년 반 넘게 거의 이 년 가까이 쓰고 있었는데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 날치기를 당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사는 김에 그래 구형 사는 것보다 새 거 사자 해가지고 영포티 감성으로다가 배당금 받은 돈 한번 flex 한번 해봤습니다. 아무튼 뭐 그렇고요. 저는 이처럼 이제 여행을 다니는 그 자체가 좋고 어딘가에 머무르기 싫을 뿐이지 뭔가 내가 이렇게 자유롭게 삶을 산다고 막 자랑하면서 인스타에 올리고 이러지 않거든요. 막 남들이 나를 막 부러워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없고, 그냥 내 스스로가 한국 직장 문화와 한국 사회 문화에 맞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돌아다니고 싶은 거라서 제 스스로 삶에 만족하고 이걸 공유하면서 영상을 만들 뿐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소비를 안 합니다. 정말 이 차도 그냥 저기 숙소에서 공짜로 주는 차 티백 말아가지고 마시고 있는 거고, 아무튼 저는 이외에도 아이알피 연금저축이라고 하는 장기 절세계좌에도 매년 납입액만큼 투자를 하고 있고, 아이에스 절세계좌 매월 칠십만 원씩 청년 도약계좌에 넣고 있고, 유튜브 수익 같은 경우는 평균적인 직장인 월급 정도보다 조금 위 정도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정도가 들어오자마자 저는 바로 달러 예수금을 활용해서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펀드를 그냥 바로 구매를 해버립니다. 에스피와이 같은 거 있죠. 가격 상관없이 적립식으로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튼 올해 굉장히 꽤 괜찮은 투자 성과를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앞으로 저는 계속해서 나아갈 것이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어차피 저 같은 경우는 제 생활비 전체가 국내 배당주에서 나오는 배당금으로 전체 커버가 되고도 남는 상황이기 때문에 매달 삼백만 원도 안 쓰는 것 같아요. 유튜브 촬영이 아니었으면 더 안 썼겠죠. 왜냐면 저는 어차피 한 공간에 장기 거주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 단기 거주할수록 이제 숙소비는 늘어나거든요. 그리고 비행기값, 이동비 뭐 이런 것들이 좀 들 테니까 이게 좀 비용이 추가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만 아니었으면 매달 이백만 원도 안 씁니다. 제가 살아온 삶이 그래요. 옷 사는 것도 아니고 뭐 취미생활이 있는 것도 아니야. 유튜브만 보고 주식만 해. 밥도 뭐 사치 부리는 적도 없어. 하루에 뭐 커피 한 잔, 아메리카노 하나 마시는 거 정도? 술도 안 마십니다, 제가 참고로. 그러다 보니까 돈 쓸 데가 없어. 그냥 이 자유로운 삶을 유지하는 데 드는 유지 비용이 그렇게 많이 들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의 것들 재투자를 할 수가 있는 상황이 온 겁니다. 그 재투자를 하는 게 유튜브로 어느 정도 들어가기도 했고, 유튜브 여행 경비로 제가 최근에 여러 나라를 갔다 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아무튼 이처럼 저 같은 경우는 돈 걱정 없이 배당주를 좀 정말 낮은 가격에 많이 구매를 해놨다 보니까 가격이 좀 꺾이더라도 크게 타격이 없어요. 제 팔 생각도 없고 시세 차익을 위해서 산 게 아니라 배당금을 받아서 살기 위해서 산 주식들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막 가격에 연연하지 않고, 최근에 이제 핸드폰을 잃어버렸다 했잖아요. 거의 한 일주일 정도 핸드폰이 없었는데 토스증권 같은 경우는 핸드폰이 없으면 아예 매수 매도가 안 된단 말이에요. 제가 주식창을 들여다볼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 나 어차피 팔 생각 없어 라는 마음가짐으로 주식창을 바라보지도 않았어요. 근데도 불안하지 않더라고. 왜? 배당 투자를 했으니까. 제가 첫 영상에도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저는 매도를 할 생각이 없기 때문에 정말 편한 마음가짐으로 내 본업과 여행에 집중할 수 있게 됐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저는 실제로 제가 그런 삶을 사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다는 거 좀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신 시청자분들 중에서 너무 비관적이지 않은 시선을 가지신 분들은 아예가 이렇게 잘 공개를 하고 주식 투자를 통해 가지고 무기한 세계여행을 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납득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전에는 좀 많이 댓글이 좀 달렸어요. 구라치는 거 아니냐. 제가 구라쳐서 뭘 하겠어요. 제가 어떻게 보면 유튜브는 제 추가적인 수입 파이프라인을 주식 투자와 여행 경험을 공유하면서 발생시키는 수단에 불과하거든요. 저에게는 누군가를 사기쳐서 제가 뭐 리딩방을 운영한다거나 뭐 가령 돈을 모아가지고 토끼거나 이럴 일이 없어요. 근데 이제 좀 영상 보시면서 뭔 서른한 살밖에 안 된 놈이 저렇게 생산성 없게 돌아다니냐 이런 말씀 하실 수 있지만은 저는 저 나름대로 잘 나아가고 있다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총 저의 올해 순자산은 일억 오천 넘게 증가를 했고요. 돈 걱정 딱히 없이 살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제가 갖추고 있는 포트폴리오를 한번 챗지피티에다가 평가해달라고 한번 돌려봤어요. 그래서 어떤 대답을 하는지 봤는데 최종 점수가 백 점 중에 구십칠 점, 십 년 무매도 전략에 최적화된 자산 구조. 지금 포트폴리오는 놔두는 게 일인 구조다. 당신은 이미 세금 없는 월현금 흐름, 장기 복리 성장을 동시에 갖춘 완성형 파이어 시스템을 구축했다. 이 구조를 십 년간 무매도 유지하는 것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가장 합리적인 자산 운용 방식이다 라고 평가를 해주고 있죠. 이 무매도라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제가 만약에 배당 투자를 하지 않았고 일반적인 단일주나 지수 투자를 했다고 하면은 투자 이익을 보기 위해서 무조건 매도라는 과정을 거쳐야 돼요. 근데 그 매도 타이밍을 잡기가 쉽습니까? 그러니까 사실상 이게 전업 투자라고 하더라도 배당금을 매월 받는 구조를 형성해 놓지 못하면 언젠가는 이 주식을 팔아야 된다는 마음에 사로잡힌다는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여행을 다니면서도 그 여행비가 배당으로 전부 충당이 되고 그 배당주마저도 굉장히 저가에 많이 사놨기 때문에 주식 하락에도 그렇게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다. 데일리 트레이딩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 신념을 가진 좀 장기 투자를 딱히 필요에 의해 매도를 하지 않으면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만든 이 구조가 굉장히 좀 저 스스로는 보람차다. 내가 만들어 놓은 이 구조에 이 투자 경험을 많은 사람들과 공유함으로써 관심도 받고 뭐 추가적인 지금 수익 파이프라인을 만드는 거, 이런 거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런 방식으로 무기한 세계여행을 할 수 있다는 거를 잠깐 짤막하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셨던 포트폴리오 공개가 좀 어느 정도 도움이 되셨는지, 이 영상 올리고 나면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뭐 사야 되냐 뭐 사야 되냐 이런 말씀을 물어보시겠지만, 저는 이미 이제 지난 칠월에 상승이 막 많이 올라가기 전에 삼성전자를 추천드렸고 여러 배당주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제가 직접 매수한 걸 보여드리면서까지요. 그걸 보시고도 구매를 안 하셨다면 아쉬운 거고요. 그걸 보시고 구매하셨다면 어우 진짜 축하드리는 거고, 그거 말고 내가 더 수익 잘 많이 났는데 나 뭐 양자섹터 투자해가지고 지금 수익 몇 퍼센트인데 그거는 너무 좋은 거고요. 제가 투자하는 방식이 정답이다 이게 아니라 각자의 투자 방식이 있는 법인데 나는 이런 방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를 공유하고 있는 거라는 걸 조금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뭐 지금 뭐 사냐라고 물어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살 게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당장 이제 노후 준비가 돼야 되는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는 지금 같은 꼭지점에서 제가 뭔가를 추천드리는 것 자체가 굉장히 조심스럽다. 다만 이제 제 멤버십 회원 가입을 해주시면은 과거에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에서 언급했던 주식에 대한 얘기들을 다 보실 수 있고, 추가로 만 원 이상 멤버십 가입 시 저희 투자 단톡방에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면은 투자에 관련된 거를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얘기를 나누거든요. 저한테만 정보를 얻는 게 아니라 저희 방에 고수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투자 고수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각자 다른 방식으로 어떤 분들은 국장 이제 여러 가지를 구매하시는 분도 계시고 미국 주식 이티에프, 코인, 뭐 staking 이런 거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이제 경제적 자유를 이루겠다는 목적을 위해서 다들 모이신 분들이라 가지고 각자 나름대로의 이런 통찰들을 다 느낄 수 있, 으니까 원하신다면은 이제 만 원짜리 멤버십 가입해 주시고 삼만 원 멤버십에 가입하시면은 일 대일 대화방을 열어드리는데 뭐 제가 거기서 뭐 특별한 말씀 드리는 건 아닙니다. 라이브 방송 시청 같은 경우는 다시 보기가 이제 멤버십 회원 가입 전용인 거지 실시간으로 보시면은 다 무료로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무료로 말하는 내용에서 크게 벗어나는 건 없습니다. 거기서 물어보시는 분들 아이알피, 아이에스에이 뭐 넣을까요? 연금저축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추천하시는 종목 있으신가요? 라고 물어보실 때 하는 대답과 큰 차이가 없어요. 제가 뭐 무료로 결제를 해줬으니까 조금 감사해서 더 길게 시간을 쓸지언정 뭐 특별한 이제 비법 같은 걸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다. 그런 비법 같은 건 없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게 멤버십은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다들 혼자 쓸쓸하게 독거 투자하지 마시고 윤석종 멤버십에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정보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배당 투자로 자유롭게 살아가고 있는 파이어족 윤석종이었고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아마 제가 이 주식 영상을 올리기가 좀 그랬던 게 이 시간 관계가 좀 뒤틀려. 갑자기 지금 오 분 영상이 딱 끼어 들어갔잖아요. 여행 영상이 이제 차근차근 연재가 되는데 근데 이제 영상 반응이 좋으면은 제가 또 더 많이 주식 관련된 영상들을 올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까지 윤석종이었고 여러분들의 성투를 응원합니다. 그러면은 안녕.